저희 큰딸이 한번 어릴 때 물어봤거든요. 엄마, 말씀하고 기도하고 둘 중에 어느 게 더 중요해요? 그래서 다 중요한 건 알지? 그랬더니 응, 안 돼요. 엄마 생각에는 말씀을 보지 않고 드립다 기도만 하다 보면 정욕으로 구하는 기도는 야고보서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한테 응답되지 않는다. 그러니 나는 그런 면에서는 말씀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. 말씀을 묵상하고 내가 어떤 말씀의 은혜를 받았는지 그걸 가지고 기도하면 기도에 불도 붙으니 말씀은 너무 소중하다라고 이야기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 누구든지 내게 들으며 날마다 내 문 곁에서 기다리며 문설주 옆에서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나니. 아침마다 하나님 말씀을 그 문 앞에서 듣고 싶어서 기다리는 자한테 복이 있다는 걸 굉장히 알려주고 싶어 하시는 마음이 느껴집니다. 말씀 묵상을 하다 보면 우리에게도 능력이 따라붙고 생명력이 생기고 우리의 삶이 윤택하다고 사십일 년 말씀 묵상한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러고 나서 제일 중요한 게 은혜를 나누는 거예요. 여러분, 말씀 묵상은 나눌 사람이 없잖아요. 그러면은 금세 또 안 하게 돼요. 그래서 나눌 사람이 되게 중요해요. 그런데 가족과 특별히 자녀와 나눈다면 어떤 일이 있어요? 지속할 수가 있어요. 왜? 아이들이 먼저 말하는 걸요. 엄마, 오늘은 왜 말씀 묵상 안 나눠요? 이래요. 그러니까 지속할 수 있고요. 아이들한테 말씀 묵상을 가르쳐 주니까 전수할 수가 있고요. 가정 예배를 그냥 막 애들 야단쳐가면서 똑바로 앉으라고 해갖고 성경 읽고 기도하고 끝내는 것보다 일주일 동안 말씀 묵상한 것 중에서 각자 아이는 아이대로, 부모는 부모대로 가장 은혜스러웠던 것을 뽑아서 하나씩 일주일에 한번 나누는 시간이 가정 예배인 거예요. 말씀 묵상을 어린아이가 하고 엄마한테 한 얘기를 제가 전해 들었는데요. 아이가 말씀 묵상을 하다가 엄마, 내가 사람이잖아. 그지? 내가 사람인데 하나님이 사람을 너무 사랑해. 나를 너무 사랑해. 그러더니 막 울기 시작하더래요. 이제 이 학년이기 때문에 가까스로 글씨도 몇 개 못 쓰는 그 아이가 말씀 묵상을 하고 그것을 나눌 때 정말 가정 예배가 뜨거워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말씀 묵상은 하나님과 생명의 교제고 또 자녀에게 전수해 주기를 원하시는 거룩한 습관입니다. 그러므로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부모 곁에서 그 모습을 보고 자라는 자녀들은 참 복이 있습니다. 그리고 부모에게서 말씀 묵상과 기도를 배우는 자녀는 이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유산을 받은 자녀들일 거라고 생각합니다.